예, 사회문화 십이 강입니다. 독점적 경쟁시장 모형은 어, 수많은 기업이 동질적 상품을 공급하는 완전 경쟁시장 모형과 하나의 기업이 어, 상품의 유일한 공급자인 독점시장 모형의 특징을 동시에 지니고 있는 시장 모형이다. 독점적 경쟁시장은 차별화된 상품을 공급하는 수많은 기업들이 시장에 참여하는 형태로 어, 이때 차별화된 상품이란 서로 유사하지만 품질이 다른 어, 상품을 의미한다. 설렁탕을 판매하는 음식은 많지만 각 음식마다 어, 설렁탕의 맛은 어, 다른 경우가 막 다른 경우와 같이 각 상품의 품질은 다르지만 서로 유사하기 때문에 다른 상품으로 대체 가능하다. 완전 경쟁 시장의 경우 어, 기업들이 모두 동질적 상품을 공급하기 때문에 음, 어떤 시장이 어, 어떤 기업이 시장 가격보다 높은 가격을 매기면 그 기업의 상품은 팔리지 않는다. 즉, 개별 기업은 어, 가격 수용자로서 어, 시장 가격을 시장 가격을 주어진 것으로 받아들이고 공급량을 결정한다. 이에 따라 완전 경쟁 시장의 수요 곡선은 가격이 상승하면 어, 수요량은 감소한다는 수요 공, 어, 수요 법칙에 따라 음의 기울기를 갖지만 개별 기업의 수요 곡선은 시장, 어, 주어진 시장 가격에서 어, 수평선이 된다. 한 반면 어, 독점 시장의 경우 어, 하나의 기업만이 이, 어, 시장의 유일한 공급자, 공, 어, 유일한 공급자이므로 음의 기울기를 갖는 어, 시장 수요 곡선이 곧 어, 개별 기업의 어, 수요 곡선이 되며 개별 기업은 공급량을 조절하여 스스로 가격을 결정하는 가격 결정자가 된다. 독점적 경쟁 시장의 경우에는 각 기업의 상품이 동질적이지 않으므로 음의 기울기를 갖는 시장 수요 곡선이 곧 어, 개별 기업의 수요 곡선이다. 따라서 개별 기업은 자신의 에, 상품에 대한 독점자로서 어, 가격 결정자, 가격 설정자가 된다. 음. 독점적 경쟁 시장의 개별 기업은 한계 수입과 한계 비용이 일치하는 공급량을 어, 시장에 공급한다. 한계 수입은 어, 상품 공급량을 한 단위 변화시킬 때 상품 판매로 얻게 되는 수입의 변화량을, 한계 비용은 상품 공급량을 한 단위 변화시킬 때 어, 상품 생산에 소요되는 비용의 변화량을 의미한다. 예를 들어 지우개 백 개를 생산하여 시장에 공급하는 기업이 있다고 하자. 이 기업이 지우개 공급량을 백한 개로 늘리면 백 원의 추가 수입을 얻지만 오십 원의 추가 비용이 소요되는 경우 한계 수입은 백 원, 한계 비용은 오십 원이다. 따라서 이 기업이 지우개 한 개를 추가로 공급하여 오십 원의 추가 이윤을 얻을 수 있다. 한편 이윤은 어, 판매 수입에서 어, 상품 생산에 소요된 총 비용을 뺀 순수익을 의미하므로 초과 이윤의 발생 조건은 어, 판매 수입보다 어, 총 비용이 작은 경우, 판매 수입이 더 큰 경우 이것이 된다. 어, 이 식의 양변을 상품 공급량으로 나누면 판매 수입 나누기 공급량은 더 크다. 어, 총비용 나누기 공급량보다 더 크다가 되는데, 좌변은 상품당, 상품 한 단위당 수입인 평균 수입을, 우변은 상품 한 단위당 비용인 평균 비용을 의미한다. 즉 평균 수입이 평균 비용보다 더 크면 기업은 초과 이윤을 얻는다. 이때 평균 수입은 어, 상품의 시장 가격과 동일하다. 독점적 시장, 독, 독점적 경쟁 시장에서 어, 기업이 초과 이윤을 얻고 있는 경우 어, 새로운 기업도 어, 초과 이윤을 얻기 위해 시장에 진입할 것이다. 각 기업이 생산하는 상품은 품질만 다를 뿐 서로 유사하여 어, 상품 간 대체성이 높으므로 어, 서로 새로운 어, 기업의 시장 경, 시장 진입에 따라 어, 기존 기업의 상품에 대한 어, 수요가 감소하게 되며, 이러한 수요는 초과 이윤이 존재하는 한 계속된다. 수요가 감소함에 따라 시장 가격이 하락하여 하며, 시장 가격의 하락은 곧 어, 평균 수입의 하락을 의미한다. 평균 수입이 하락하여 평균 비용이 같아지게 되면 초과 수입, 초과 이윤이 영이 되므로 새로운 기업의 시장 진입은 더 이상 일어나지, 더 이상 일어나지 않기, 않는데, 이러한 상태를 독점적 경쟁 시장의 장기 균형이라 한다. 결국 독점적 시장 경쟁 시장에서 기업은 단기에는 초과 이윤을 얻을 수 있지만 장기에는 초과 이윤을 얻을 수 없다. 어, 독점적 경쟁 시장의 장기 균형에서 어, 기업은 평균 비용을 최소화하는 음, 생산량보다 적게 생산한다. 기업들이 어, 동일한 상품을 더 많이 생산하여 어, 평균 비용을 낮추기보다 어, 공급량을, 공급량은 적지만 차별화된 품질의 상품을 시장에 공급하려 하기 때문이다. 예를 들어 어, 전국의 설렁탕 집들이 설렁탕의 맛을 평준화한다면 평균 비용을 낮추, 낮춰 더 낮은 가격으로 설렁탕을 공급할 수 있는, 있겠지만 특색 있는 맛을 내는 어, 설렁탕 집의 수요는 감소할 것이다. 즉, 독점적 경쟁 시장에서는 상, 생산의 어, 비효율이 나타나는 대신 어, 다양한 상품의 품질이 이 시장에 공급되어 소비자의 만족을 증가할 수 있다. 독점적 경쟁 시장에서 어, 기업들은 어, 가격을 인하하는 전략 대신 상품의 품질, 어, 서비스, 디자인, 결제 방식 등을 어, 차별화하는 전략으로 독점적인 지위를 갖기 위해 경쟁한다. 그리고 이러한 비가격 경쟁으로 인해 소비자들은 자신의 취향에 맞는 다양한 상품을 선택할 수 있다. 이처럼 기업들의 상품 차별화 전략을 이해할 수 있는 있다는 점에서 어, 독점적 경쟁 시장 어, 모형의 의의를 어, 찾을 수 있다. 예, 여기까지 보고 십삼 강 넘어갑시다.